안녕하세요. 30대 후반 동갑 부부입니다. 남편은 예전부터 아들아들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결혼 후 아이가 안 생겨 검사를 받았는데 둘 다 정상이더라고요. 그럼에도 나이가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해져서 인공수정을 진행하게 되었고 한 번에 성공해서 딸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처음 딸 쌍둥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남편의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어 보였지만 그래도 본인을 쏙 빼닮은 자식들이니 사랑해주고 예뻐해주더라고요. 그러다 아이들이 커가면서 애교도 부리고 사랑한다 말하며 뽀뽀도 해주니 사람이 점점 딸바보가 되어가더군요. 저야 뭐 딸이 더 좋았었고 저 또한 자매로 컸었기에 자매의 좋은 점을 알고 있으니 남편이 서서히 변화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그러다 지난달 휴일을 맞아 친정에 며칠 있다 오겠다 말하고는 아이들과 다녀왔습니다. 전에도 애들이 방학을 하거나 연휴가 길어지면 종종 다녀왔었고 길어봤자 3, 4일 정도 있다 왔었네요. 그런데 남편이 어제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나는 이제 딸을 낳아서 더 좋다고 생각해. 너가 친정 부모님께 연락도 자주 하고 손녀들을 며칠씩 데려가서 지내는 걸 보면 더 그런 것 같아. 나도 나중에 자식들이 잘 지내는지 근황을 알 수 있고 손자, 손녀들도 며칠씩 볼 수 있을 것 같아 더 좋은 것 같아. 다른 것보다 키우면서 너무 예쁘고 나중에 커서도 딸이 더 잘할 것 같아. 이런 이야기를 한참 동안 하는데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일어나 싶더라고요. 사실 처음에는 전에 아들아들 했던 게 미안해서 그러나 싶었습니다. 근데 가만히 듣고 있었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우리 부모님한테도 효도할 기회를 줘. 이번에 방학하면 애들 데리고 시댁에 한번 가주면 안 돼? 이렇게 말하는데 기가 막혀서 그냥 말문이 막히더군요. 저희 시부모님 결코 좋은 분들이 아닙니다. 저를 부려먹지 못해 안달난 분들이세요. 뭐 그 정도야 시집살이 시키는 시부모님에 대한 말을 자주 들었었기에 그러려니 하고 넘길 수 있었지만 문제는 저와 아이들을 본인 아들 피 빨아먹고 사는 세 마리의 기생충으로 취급한다는 겁니다.
심지어 맞벌이를 하는 중인데도 말이죠. 인공수정을 할 때에도 네가 부족해서 하는 거 아니냐 의심하셨고 딸 쌍둥이라 했을 때에도 남들은 아들을 잘 만났는데 너는 왜 하필 딸만 둘이냐는 막말도 하셨습니다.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시아버지도 남편을 하늘이라 생각하고 떠받들면서 살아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이를 갖기 전에 직장 생활을 할 때에도 일을 해서 애가 안 들어선다며 얼마나 욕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다니면서 복직하기 전까지 본인 자식 등골 빼먹는다는 말도 여러 번 하셨습니다. 그래도 병신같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 부모님이니 때 되면 안부 전화드려 애들 사진 보내드려 동영상 보내드려. 거기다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찾아뵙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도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가끔 말대꾸도 하고 시부모님도 그나마 많이 수그러들었지만 아직도 서운하고 서러운 감정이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남편도 없이 시댁에 가서 3, 4일을 보내라니요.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뭐 그래. 내가 시댁에 간다고 치자. 우리 부모님은 내가 오면 아이들이랑 시간 보내주시고 데리고 나가시고 놀아주시고 장난감도 사주시고 밥도 해주면서 나를 쉬게 해주셔. 아이들을 사랑해주고 애들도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를 잘 따라. 근데 시부모님은 애들을 사랑하신다면서 놀아주지도 않으시고 나만 부려먹을 게 뻔하잖아. 거기다 애들도 어색해하고. 너도 없는데 가서 뭐해. 나만 죽도록 고생하다 오는 길이야. 100번 양보해서 그렇게 효도가 하고 싶으면 당신 하루 월차 내서 주말 끼어서 3일간 다 같이 다녀오자. 나 친정 갈 때 넌 한 번도 안 갔지만 나는 같이 가줄게. 어차피 어머님 아버님이 보고 싶은 건 나나 손녀들이 아니고 당신이야. 그러니 당신한테 효도할 기회를 줄게. 황당한 마음에 이렇게 다다다 말했더니 그건 아니라네요. 친정 부모님한테 살갑게 하는 것처럼 자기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해달랍니다. 딸 가진 재미를 느끼게요. 해서 어찌 그게 그렇게 귀결돼? 진짜 어이가 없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니까 그만 얘기해. 라고 하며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그랬더니 어제부터 찬바람이 쌩쌩 불어오네요.
이 사람이 답답하고 꽉 막힌 부분이 있다는 건 알았지만 그게 어떻게 이런 식으로 발전되는지 참 기가 막힙니다. 딸 가져서 좋대요. 행복하대요. 제가 친정 부모님께 잘하는 모습이 자기의 미래를 보는 것 같아서 흐뭇하답니다. 그래서 자기 부모님께도 그 재미를 맛보게 해주고 싶다는데 이게 무슨 개뿔 뜯어먹는 소리인지. 아니, 자기 부모님을 보러 가자는데도 싫다는 사람이 무슨 효도를 한답시고 본인 빼고 아내와 아이들만 가라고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남편은 직급도 높아서 월차 내는데 눈치 보는 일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도 회사 분위기 자체가 그런 걸로 부담 주는 편이 아니에요. 답답한 마음에 효도는 내가 아니고 네가 하는 거야. 내가 셀프 효도를 하자고 한 것도 아니고 같이 가겠다는데 왜 그래? 하고 톡을 보냈더니 제가 그렇게 해주면 자기 부모님이 얼마나 좋아하겠냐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남자는 오랜 기간 남으로 살아왔던 저보다 본인 부모님의 성격을 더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뭐라고 해줘야 할까요? 저는 남편 없이 시댁에 내려갈 생각은 절대 없습니다. 근데 남편의 태도가 너무 어이가 없네요. 뭐라고 해줘야 남편이 그나마 알아먹을까요? 그냥 내버려두는 게 맞는 걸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딸 가진 재미 느끼시게 양녀 하나 드리라고 하세요. 아니면 늦둥이라고 생각하고 갓난아이 한 명 입양해서 두 분이 알콩달콩 키우면 좋지 않겠냐고. 며느리보단 양녀를 들여 직접 키워서 효도받는 게 낫지 않겠냐고 님이 알아보겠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그냥 상대를 하지 마세요. 그렇게 무시하던 시부모에게도 사진 보내주고 할 도리를 다 하니까 당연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님의 상처는 벌써 잊어버리고 님이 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더 더 요구하잖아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차라리 지금부터 쌩 까세요. 내가 이런 요구를 하니 그나마 하던 것도 그만둬버리는구나 하고 학습이 돼야 할 것 같습니다. 남편한테 진심 오만정이 다 떨어지겠어요.
세 번째, 그 와중에 지는 안 간다는 거 봐요. 그러고서 한 가정의 가장이자 남편이라고 생각하나? 지부모가 아내한테 뻔히 험한 말 다 한 거 알면서 지는 빠지겠다니요. 집에서 지 혼자 술 처먹고 놀면서 아, 우리 부모님께 효도했어 하면서 뿌듯해하려나? 그냥 남편한테 딸같이 하라고 하세요. 지부모님한테 왜 딸같이 살갑게 못한답니까? 네 번째, 친정에는 딸만 있어서 사위가 아들 가진 재미 좀 느끼게 해드리라고 하세요. 장인어른이랑 목욕 가서 등도 밀어드리고 장모님이랑 재래시장 가서 무거운 짐도 들어드리고 아내한테는 당연하다는 듯이 시키면서 본인은 그런 행동할 생각은 왜 못하는지. 언제부터 그리 효자였다고. 아들이지만 본인이 딸처럼 잘 해드리지 왜 대리효도를 바란대요. 다섯 번째, 희한하네요. 아니, 본인 집에 가는데 왜 와이프만 보내려고 하는 거죠? 그럼 지는 와이프 없을 때 혼자서 뭐 하겠다는 건지. 이건 같은 남자가 봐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